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. 어린이는 우리의 미래이지요. 어린이들이 바로 서야 우리의 가정이 미래가 있고 이 나라와 이 민족, 이 사회의 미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즘 현대사회는 우리 가정에, 우리 자녀들에게 많은 투자와 또 관심과 또 헌신을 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. 요즘 부모들은 다 맞벌이를 해요. 맞벌이를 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자녀들의 교육 때문입니다. 요즘 사교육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? 그저 학교에만 보내어서는 우리 자녀들이 다른 아이들에게 이 경쟁력에서 밀릴 것이라는 불안함 때문에 우리 부모들은 맞벌이를 해서 고생이 되더라도 아이에게 필요한 수학학원, 영어학원, 예능학원, 체육학원, 아이들이 하루에도 학원을 몇 개나 다니는지 몰라요. 그 학원비만 다 끌어모아도 아마도 그 가정의 생활비의 절반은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고생이 되지만 그렇게 자녀들을 위해서 모든 재정과 헌신을 쏟아붓는 이유는 무엇입니까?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부모의 마음입니다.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. 부모 세대가 살았던 그 고생이 대물림되지 않고 우리 자녀들은 행복하고 그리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 자녀에게 그렇게 부모들이 헌신하는 이유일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날 이렇게 자녀들의 행복을 위해서 부모들은 모든 것을 다 쏟아 부었지만 오늘날 되어지는 일들을 보면 우리들의 기대만큼 자녀들이 결코 행복하게 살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매스컴에 보도되어지는 일들을 보면 정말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좀 참혹하고 안타까운 일들이 날마다 보도되어지지요.